롤 종주국이라며 오만했던 중국팀의 최후.
我们再也不用去学别人的打法，再也不用去羡慕别的赛区有什么样的选手，因为我们就是最强。这就是 LPL，我们无所畏惧，我们用自己打架的方式赢下了这些冠军。LPL 赛区连续2次拿到了 S 系列赛的冠军之后，各大赛区也开始学习我们这种偏打架风格的打法，然后把这种打法融入到他们自己本身的打法当中，形成了每一个战队独特的武功秘籍。
중국은 더 이상 다른 사람들의 플레이를 배울 필요가 없고 다른 나라 선수들을 부러워하고 바랄 필요가 없으며 이제는 중국이 가장 강하다며 인터뷰를 했었습니다. 중국은 왜 이런 인터뷰를 했을까요? 잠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018년 중국은 처음으로 롤드컵 우승을 합니다. IG라는 중국팀인데 한국인 3명과 중국인 3명으로 구성돼 있던 팀이었습니다. IG에 소속된 한국인 선수들의 뛰어난 활약으로 결국 중국 최초로 2018년에 롤드컵 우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2019년 다음 해에도 중국팀 펀플러스가 롤드컵 우승을 했습니다. 펀플러스 역시 한국인 선수가 2명이 포함된 중국팀이었는데 한국인 선수들의 뛰어난 활약으로 중국은 롤드컵 2연패를 달성하게 됩니다. 이 모습을 지켜본 국내 팬 중 일부는 한국은 더 이상 1부 리그가 아니다. 한국은 3부 리그다. 이젠 중국이 1부 리그다. 라며 조롱하는 글들이 올라오기 시작했고 이 반응을 지켜본 중국인들은 자신들이 1부 리그라고 더 믿기 시작해 이제는 중국이 롤 종주국이라 발언하기도 합니다.
中国也许不是电竞的发源地，但有人说这里已是电竞的家园。
그리고 중국인들이 자신들이 더 최고라고 생각한 이유가 있습니다. 다음 해 2020년 롤드컵 결승에 중국팀 쑤닝이 올라왔는데 쑤닝은 한국 선수 없이 올라온 팀이었습니다. 중국은 2018년엔 한국인 선수 3명과 함께 우승을 했고 2019년엔 한국인 선수 2명과 함께 우승을 했지만 이제는 한국 선수 없이 롤드컵 우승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8년 만에 한국인 선수가 없는 팀이 우승하는 건데 어차피 한국인들은 스스로 3부 리그라 인정하고 있으니 중국은 스스로를 최고라고 칭했고 자신들이 최고이니 배울 필요도 없고 다른 나라에서는 최고가 된 중국의 전술을 연구해 장점만 가져간 뒤 자신들의 전술로 바꿨다고 그룹 스테이지 인터뷰에서 주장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런 인터뷰가 탄생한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팀은 국내 팬들의 마음을 오히려 관심이라 생각했었습니다. 담원의 너구리 선수는 결승 시작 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희 LCK가 이제 월드에서 우승을 못한 지가 이제 2년 됐고, 저희가 이제 앞에 쭉 이제 연승으로 이제 월드에서 우승하다 보니까 팬분들의 이제 실망도 크고 되게 이번 년에 대한 기대도 되게 많이 크신 것 같더라고요. 그 마음을 저희도 되게 잘 알고 저희도 되게 우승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게 되는 것 같아요.
LCK가 쭉 연승을 하다가 최근 2년 동안 우승을 못하자 팬들의 실망이 매우 크며 그 마음이 기대란 것을 알고 있고 그래서 우승하고 싶은 마음이 더 간절하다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경기 시작 전 또 다른 문제가 있었는데 2020년 롤드컵은 중국 상하이에서 개최했었습니다. 경기 시작 전 선수들을 관객들에게 소개해주는 시간에서 자국팀인 쑤닝에게는 환호를 하고
苏宁，上路兵，
한국팀 담원의 선수 소개 시간엔 모르는 척해 한국 선수들을 뻘쭘하게 만들었습니다.
打野 Canyon。
한국 최고의 선수들은 중국의 이런 대접 속에서 경기를 해야 했었습니다. 한국 선수 쇼메이커는 이걸 기억하고 경기를 끝내러 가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상하이 라이브러리 만들어 그냥.
야, 때려 때려. 야, 뭐야?
아!
야, 평타한데 kill 다 죽어.
야, 감정 표현 박아.
상하이를 도서관으로 만들어라며 팀보이스로 외쳤고 이 장면은 크게 화제가 됐었습니다. 중국에서 기죽지 않고 경기를 잘 해냈던 자랑스러운 한국 선수들은 중국팀을 상대로 어떤 경기를 보여줬을까요? 경기 같이 보시죠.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시작부터 top 주변을 어슬렁거리는 소프엠. 너구리는 라인을 밀어두고 돌거북 위치에 ward를 박습니다. 그리고 담원은 5분 20초에 빠르게 첫 용을 가져갑니다. 용을 뺏긴 쑤닝은 복귀텔을 쓰던 너구리를 노립니다. 하지만 아까 박아둔 ward로 gank 오는 걸 알고 있었던 너구리. 너구리는 쑤닝의 gank을 잘 방어합니다. 하지만 쑤닝은 또다시 너구리를 노리고 top gank을 시도하는데 눈치챈 너구리는 이번에도 쑤닝의 top gank을 방어합니다. 쑤닝은 또다시 너구리를 노리고 top으로 올라갔고 결국 너구리를 잡아내는 데 성공하며 선취점을 가져갑니다. 쑤닝이 top을 노리는 동안 담원은 두 번째 용을 가져갑니다. 쑤닝이 전령을 먹는 사이 담원은 빠르게 3용을 가져갑니다. 사용은 줄 수 없었던 쑤닝은 먼저 용을 쳤고 한타가 시작됩니다.
SwordArt's looking for an engage. He's got himself with a solar flare. Beryl gonna jump onto Bin. Cyclone already used. Beryl about to die. He flashes away defensively. Stays alive a few seconds longer. Now Bin's in trouble. It's a trade of a jungler for support, but it's 담원 Gaming that are split up. They're surrounded. SWFM catches a taunt onto Nuguri. Here comes SwordArt and Angel. Huanfeng running for his life. Blast goes over the wall and Canyon is sticking onto Huanfeng. The rest of Suning are in the river, and 담원 control the map. They control the river and they take down Huanfeng.
I think Suning.
한타에서 승리한 담원은 용을 먹으려고 했는데 사용은 줄 수 없었던 쑤닝이 또다시 한타를 겁니다. 여기서 고스트는 세체원답게 엄청난 kiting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Let's see if they can take away this objective.
The glide, the divide, the Emperor's Divide is available. There it is! Jumping 1, 2, 3 chord goes golden and stays alive a few seconds longer. But the damage and the survivability from Showmaker and Ghost is wrecking Suning.
쑤닝을 다 잡고 용을 먹으려던 담원. 하지만 쑤닝은 사용을 줄 수 없었는지 텔을 써서 용을 막으려고 했고 베릴의 등장과 어그로 분산으로 피해 없이 빈을 잡아냈고 결국 사용을 먹는데 성공합니다. 너구리와 캐니언은 혼자 있는 빈을 자르려고 시도하는데 빈의 슈퍼플레이에 상황은 역전됩니다.
Is a little dangerous.
Yeah, same kind.
Here we are.
Bin is a little overextended. Call of the Forge God comes out. Cyclone will buy some time.
Well played.
Flash is still available. Sidesteps away from the collateral damage. That's a secondary knock-up onto Kenny.
다시 보시죠. 빈의 슈퍼플레이에 캐니언이 죽고 너구리와 쇼메이커까지 잘려 스코어 역전이 됩니다. 하지만 장로 한타에서 담원이 승리해 스코어는 다시 역전됩니다. 그리고 31분 쇼메이커의 명장면이 탄생합니다.
One member gets the Elder Drake. This is, of course, is not ideal for Suning. Oh, but can Showmaker save it?
Oh, Shockwave. Flash is not available for Showmaker. Continues to step forward. Huanfeng's Mystic Shots don't find the targets.
다시 보시죠. 후안펑을 솔킬 내고 인장질하는 쇼메이커. 너구리가 부시에 숨고 쇼메이커는 부시에 시야가 없는 척 공을 던져서 확인하는 시늉을 합니다. 소프엠은 시야를 먹기 위해 앞으로 조금씩 움직이는데 담원의 바론 낚시에 수닝의 jungler는 잘리게 됩니다. 바론을 먹은 담원은 장로까지 먹고 다시 바론을 먹고 경기를 끝내러 옵니다. 그리고 쇼메이커의 인장질이 시작됩니다.
Too much. Huanfeng is taken out in the backside of the fight, and SOFM will respawn only to die and watch his Nexus explode. Damwon strike first in finals.
2020년 롤드컵 결승전 첫 경기는 담원이 승리합니다. 롤드컵 두 번째 경기가 시작됩니다. 스코어와 글로벌 골드는 담원이 앞서고 있었고 수닝은 3용을 먹은 상태였습니다. 사용을 먹으려고 하는 수닝과 막으러 온 담원. 하지만 수닝이 용을 먹는데 성공하고
It's picked up by Suning. They get themselves the soul, but at what cost?
They can win the fight!
That's a flash forward. What?
용을 먹은 소프엠은 인장을 킵니다.
The pit Beryl's got no damage. SOFM steps back into the bush, jumps onto Nuguri, jumps onto Beryl, does it again. A multi-man stun once again from Angel. Beryl will be able to find the death sentence, and that almost shuts down Angel, but there won't be enough from the Moonlight Vigil. And here comes SOFM looking for
소프엠과 하오펑의 슈퍼플레이에 수닝은 스코어 역전을 했고 빈은 담원을 상대로 pentakill을 하며 쑤닝은 두 번째 경기에서 승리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경기가 시작됩니다. 바론 한타에서 승리를 한 담원은 결승전 세 번째 경기에서 승리합니다. 그리고 결승전 네 번째 경기, 담원은 한 경기만 더 승리하면 우승, 쑤닝은 이번 경기 패배하면 준우승인 상황이었습니다. 쑤닝이 먼저 싸움을 걸었고 담원이 bottom에서 kill을 내는 동안 천용을 가져가는 캐니언, 쇼메이커와 소프엠이 바위게 싸움이 붙었는데 캐니언이 앞에서 맞고 쇼메이커는 그브의 궁각도를 살짝 피하며 화제가 됐던 장면입니다. 바위게 싸움에서 이긴 담원은 전령을 챙기고 topgank을 시도합니다. topgank을 성공한 캐니언은 이번엔 혼자서 빈을 노립니다. 빈을 솔킬 내고 세 번째 용도 먹고 한 번 더 빈을 노립니다. 쇼메이커를 궁으로 살리며 빈을 잡고 소프엠까지 잡습니다. 쑤닝에서 캐니언을 노려보지만
Over the wall, Bin's trying to hunt them down. Showmaker gets killed as Canyon forced to flash.
캐니언은 생존에 성공합니다. 캐니언은 딸피로 빈과 엔젤을 유혹하며 거리 조절을 했고 그 사이 담원은 쑤닝을 잡아냅니다. 담원은 안전하게 바론을 먹고 게임을 끝냅니다.
담원 선수들은 인장을 펼치며 승리를 자축했습니다. 쇼메이커는 쑤닝의 인장을 펼치며 도발했고 쑤닝도 G2 인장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미동도 없는 담원. 결국 담원은 쑤닝을 상대로 3승 1패를 기록하며 2020년 롤드컵 우승을 하게 됩니다. 한국은 2년 만에 롤드컵 트로피를 탈환하며 중국의 3연속 우승을 막았고 중국 상하이는 도서관처럼 조용했다고 합니다. 담원의 이재민 감독은 LCK가 다시 1부 리그로 불리게 만들 것이라고 인터뷰했었는데 담원이 롤드컵 우승을 하며 LCK는 다시 1부 리그로 불리게 됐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